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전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이십삼 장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은 율법학자와 바리새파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들의 잘못에 대한 경고의 메시지를 던지면서 이들이 잘못에 대한 분명한 대가를 치르는 날이 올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러한 메시지를 들으면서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용서하시는 분이고 사랑이 많으시는 분이고 오래 참으시는 분입니다. 하지만 한편으로 잘못에 대한 반드시 그에 따른 책임을 묻는 분이라는 사실 또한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지금 이들은 자신을 기만하는 행동, 자신을 속이는 거짓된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삼십 절에 보면 만일 우리가 우리 조상들이 살았던 때에 살았더라면 우리는 예언자의 피를 흘리는데 함께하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들이 지금 무엇을 하고 있냐면 죽은 선지자들의 무덤을 돌보고 있습니다. 선지자의 무덤에 잡초를 제거하고 풀을 정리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아, 내가 이들과 같이 있었더라면 선지자들이 이렇게 비참하게 죽는 일은 없었을 텐데 하는 어처구니 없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와 다투거나 싸울 때를 생각해보면 사실은 상대방이 잘못한 경우도 있지만 사실 나 또한 잘못을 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상대방도 물론 잘못을 했지만 나 또한 잘한 게 없어서 싸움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우리가 싸우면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든 지지 않으려고 목소리를 키웁니다. 왜냐하면 상대방에게 모든 책임을 떠넘겨야 하기 때문입니다. 상대방에게 모든 책임을 떠넘기고 내 분풀이를 다 해야지만 속이 시원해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싸우고 나면 싸움이 끝난 뒤에는 그래, 쟤가 잘못했어. 다 쟤 때문이야. 쟤 때문에 이렇게 된 거야. 하고 그 사람에 대한 그 사람의 잘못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나는 아무 잘못이 없다는 그러한 확신을 갖게 됩니다. 율법학자와 바리새파 사람들이 지금 이렇게 행동하고 있습니다. 선지자들의 묘지를 돌보면서 아, 나라면 절대 이러지 않았을 텐데 다 너희들 때문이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뻔뻔하게 행동하는 이들을 향하여 삼십삼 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독사의 자식들아, 지옥의 심판을 너희가 피할 수 있겠느냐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너희가 분명히 죄의 대가를 치를 것이라고 선포하십니다.
요즘 뉴스에 보면 그 버닝썬 사건으로 시끄럽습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연예인 가운데 한 명일 수 있는 그 사람으로 인하여 또 그 주변에 그와 관련된 연예인들이 줄줄이 경찰에 불려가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 재판의 결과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뭐라고 분명히 이야기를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모든 잘못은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때가 되면 드러나게 되고 사람들에게 알려지게 되고 그에 따른 응분의 대가가 있는 것이 세상의 법칙입니다. 이 땅에서도 잘못에 대한 책임을 묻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물며 하나님의 나라는 어떠할까요? 하나님은 우리가 잘한 것과 잘못한 것과 죄를 지은 것에 대한 심판이 분명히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삼십오 절을 한번 볼까요? 삼십오 절에 보면 예수님은 너희는 세상에서 피를 흘린 의인에 대한 죄값을 치를 것이다. 죄값을 반드시 치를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 동시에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잘못에 대한 분명히 책임을 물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우리 자신을 먼저 돌아봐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는 제대로 살고 있는지 도-, 점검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나를 속이고 남을 속이고 하나님을 속이는 모습이 없는지 돌아봐야 합니다. 해야 될 일을 나의 나태함과 게으름 때문에 미루고 있지는 않은지, 학생으로 하지 말아야 할 행동에 더 많은 에너지를 쏟고 있지 않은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머지않은 시간에 오늘 내가 한 행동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하는 그 순간이 우리를 찾아오게 됩니다. 하지만 그런 가운데도 우리가 낙심하고 염려할 필요는 없습니다. 삼십사 절에 보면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예언자와 지혜 있는 율법자들을 보낸다. 예수님은 우리가 잘못된 행동을 하고 스스로 돌보지 못하고 남에게 책임을 떠넘기고 속이는 순간들이 분명히 잘못된 행동들이 우리에게 있지만 그러한 순간에도 우리를 돌이키기 위해서 계속해서 선지자를 보내고 우리에게 말씀을 전하는 사람을 보낸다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잘못을 하지만 주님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신다는 뜻입니다. 친구들교회 청소년 여러분, 하나님은 공의로운 분이십니다. 우리의 잘한 것과 잘못에 대한 책임을 반드시 묻는 분이십니다. 오늘 하루 말씀 앞에서 나를 비춰보기 바랍니다. 주님 뜻을 따르며 잘 따르며 살고 있는지 나 스스로를 돌아보지, 돌아보기 바랍니다. 그러나 두려워하고 염려할 필요는 없습니다. 혹 잘못을 하고 부족함이 있고 나태함과 게으름과 거짓됨이 우리에게 있을지라도 주님께 우리가 진심으로 회개하고 나올 때 하나님 아버지는 언제든지 두 팔을 벌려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맞이해 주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 앞에서 나를 비추며 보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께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